와.
오늘 오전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 뉴스공장에 출연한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지난달 대법원이 자신의 공직선거법 혐의의 재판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던 일을 두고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면서 당시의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일종의 특종일 수도 있는데 그 얘기를 하면 대법원 쪽에 저한테 직접은 안 오지만 이 소통들이 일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사람 사는 세상에 이게 없을 수 없거든요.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정리해 주자 했다고.
<laughs> 아, 저도 비슷한 얘기 들었어요.
빨리 기각해 주자.
어.
깔끔하게. 그랬다고 해요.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바뀌었대요. 갑자기.
조희대 대법관, 대법원장이.
네, 갑자기 바뀌었대요. 그 과정은 뭐 말하기 그렇고 갑자기 바뀌어서 저는 선고한다 그래서 아, 고맙구나 이런 생각했다니까요.
네.
아, 빨리 해주는구나.
아니,
그러면서도 여전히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있다면서 법원을 불신하거나 폄하하는 것은 사회에 손실이 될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이 알려지자 당장 국민의힘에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대법원에 내통자가 있다는 실토냐면서 만약 사실이 아니라면 이 후보의 발언은 허위 사실 공표라며 대법원의 입장 표명을 요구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법농단입니다. 누가 대법원 내부 정보를 줬습니까? 언제 어떤 경로로 들었습니까? 민주당은 재판할 때마다 사법부와 거래합니까? 그 대가로 대법관 30명 증언하자는 것입니까? 대법원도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논란이 커지자 민주당은 이 후보가 대법원으로부터 직접 들은 이야기가 아니라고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이 후보는 또 이날 방송에서 정치에 입문한 이후 소회를 밝히며 아내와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제 아들들은 취직도 못하고 있다며 취직만 하면 언론들이 쫓아와 가짜 보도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천대유에 취직했다는 엉터리 보도로 바로 회사에서 잘렸고 교습소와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불법 취업을 했다고 보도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SBS 정경인입니다.
쳐다보고 있는.